2026년 1월 2일 실천과 성장의 도약의 하루입니다. 쥐띠, 철저한 계획 점검이 승산을 높입니다. 소띠, 본연의 자리를 묵묵히 지키면 오후에 큰 보람과 신뢰를 얻습니다. 호랑이띠, 당당하게 의견을 피력하십시오. 추진력이 주변을 리드합니다. 토끼띠, 세심한 관찰력이 필요한 하루, 꼼꼼함이 실수를 완벽히 막아줄 것입니다. 용띠, 경제적 감각이 예리합니다. 자산관리나 투자 계획을 세우기에 좋습니다. 뱀띠, 직관력을 믿으십시오. 분석보다 첫 느낌이 좋습니다. 말띠, 낯선 환경에서 행운이 따릅니다. 새로운 길과 인연이 좋습니다. 양띠, 먼저 손을 내미는 소통이 열쇠입니다. 진솔한 대화로 갈등이 풀립니다. 원숭이띠, 빠른 판단력으로 복잡한 문제를 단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닭띠, 자기 개발에 집중하는 날, 오늘 쌓은 지식이 큰 자산이 됩니다. 개띠, 가까운 이들과 정보를 교환하십시오. 대화 속에 유익한 소식이 있습니다. 돼지띠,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도움을 요청하십시오. 뜻밖의 조력자가 답을 줄 것입니다.